전남으로 고맙습니다. 축하 메시지도 함께 하실 수가 있고 제25회 전라남도민의 날 기념식 주제 사장 안에 수행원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죄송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전라남도 의장 김한종입니다. 높고 푸른 가을 하늘과 깊어가는 황금빛 들녘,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선선한 바람이 우리 마음을 설레게 하는 좋은 계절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예로부터 전라남도는 풍요롭고 자랑스러운 고장이었습니다. 넓은 평화와 넉넉한 곡식을 베풀어 주었고 드넓은 바다는 온갖 수산물을 내어주었습니다. 의로운 전남 사람들은 언제나 불의에 앞서 정의를 세웠고 예향이라고 불릴 만큼 풍부한 문화유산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훌륭한 자원을 바탕으로 지금의 전남은 새천년 비전인 청정 전남 블루이코노미와 대규모 SOC 사업이 국가계에 반영되고 전남 관광객 6천만 시대를 열며 전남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남은 발전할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고 이런 잠재력은 전라남도의 미래를 열어갈 것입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전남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전남이 더욱 발전하는 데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전라남도의회에서도 전남의 당당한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25회 전라남도 도민의 날을 축하드리며 도민 여러분의 앞날에 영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어디.